안녕하세요. 저는 신쥬얼리의 신유리라고 합니다. 지금 주력으로 판매하고 있는 상품은 물고기 반지 메인 2개고요. 하나는 민자로 되어 있고 하나는 큐빅이 들어가 있는 물고기 반지 2개를 지금 메인으로 팔고 있고, 또 귀걸이는 원터치 모양의 굉장히 데일리하게 심플하게 착용할 수 있는 귀걸이 2가지를 주력 상품으로 현재 판매하고 있는데, 이 외에도 제품이 굉장히 다양하고 많기 때문에요. 저희 신쥬얼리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라이브 방송이 저한테는 거의 범접할 수 없는 그런 거라고 사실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교육을 받아보고 진행을 한번 해보니까 이거 되네 라는 게 좀 많이 느껴졌고, 실제로 이게 매출이 일어나니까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앞으로 꾸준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요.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앞으로는 오프라인도 지금 준비 중이거든요. 그래서 오프라인 진행하면서 새로운 제품들 앞으로 꾸준히 방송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신쥬얼리입니다. 저희가 오프라인 매장을 현재 준비 중이어서 온라인으로만 이렇게 부족했던 부분들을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채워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궁금하신 점이나 뭐 실제 제품 보고 싶으셨던 분들이나 저희 오프라인 매장 이제 곧 오픈하니까요. 많이 응원해 주시고 찾아봐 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아요. 신쥬얼리 많이 사랑해 주세요.